지금부터 2020년 자유한국당 부산시당 신년 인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서로 인사 나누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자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선창하면 모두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옆에 계신 분들과 새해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일동 인사하면서 손을 들어 화답하겠습니다.
양손 들어서 네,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유기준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당원 동지 여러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올해 해야 될 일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자리에 예비 후보들도 많이 오시고 또 그 함께하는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제일 중요한 일은 뭐겠습니까? 4월 15일 총선 승리죠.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요. 맞습니까? 예. 어느 때보다 저는 분위기가 숙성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밖에 나가서 말씀 들어보면 경제 왜 이러느냐, 뭐 장사도 잘 안 되는데 왜 세금 올리느냐, 이번에 정말 똑바로 정신 차리도록 민주당 절대 안 찍는다, 한국당 좀 잘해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앞서 머리에 나가는데 재작년에 지방선거 할 때 우리가 정말 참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서로 흩어지고 분열되고 딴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참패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오셔야 될 분들 많이 못 오신 것도 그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번에 우리가 서로 뭉치고 단결하고 또 우리 스스로 쇄신하고 또 야권 대통합 한다면은 이번에 4월 15일 총선 1당은 물론이고 150석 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의를 안 하십니까? 예. 올 한 해 하실 일들이 많겠습니다만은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함께 염원하는 총선 승리 위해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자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희망찬 새해가 되어야 될 텐데 정말 저희들 너무 마음이 무겁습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어렵고 우리 부산 경제가 어렵습니다. 우리 올해를 희망찬 새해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딱 하나밖에 기댈 게 없습니다. 4월 15일 총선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이 중심이 되어서 과반 이상을 차지해야만 우리가 희망을 걸 수가 있습니다. 저 또한 사적생의 각오로 이번 총선에 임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보수 모든 세력을 총동원해서 반드시 좌파 문재인 정권 종식시켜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 자유한국당이 절대 과반수입니다. 4.15 총선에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편안한 해가 되기 바랍니다. 먼저 지난 몇 달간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오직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하나로 주말도 마다 않고 새벽부터 부산 서울을 오가며 좌파 독재를 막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당원동지 여러분들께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당이 온갖 편법과 불법으로 어성 나눠먹기 선거법과 좌파 독재를 위한 괴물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는 것을 끝까지 막지 못해서 당원동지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권의 독선과 잘못된 정책으로 국민들의 고통이 날로 커지고 있는 것을 좌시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들이 한껏 힘을 모아서 다가오는 우리 총선에서 부산 시민의 여러분들이 전면에 나서서 부산 시민들의 이 정권에 대한 분노를 한데 모아서 부산에서는 정말 압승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얼마 전 충격적인 뉴스를 접했습니다. 작년 우리나라 명복 성장률이 1.4%로 OECD 국가 36개국 중 최하위인 34위를 기록했습니다.
2017년 16위였는데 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2년 만에 무려 18단계나 떨어졌고 57년 만에 일본에 마저 추월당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피땀 흘리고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며 일궈낸 세계가 부러워하던 자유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한탄스럽습니다. 서민들의 생계와 직결되는 고용률은 더 참담합니다. 경제의 허리인 40대 일자리는 17만 개나 넘게 감소했고 비정규직은 2007년 이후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간이 주도하는 좋은 일자리는 감소하고 국민 혈세로 만드는 일자리만 늘어나고 있어 많은 경제학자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반성은커녕 신년사에서 일자리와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며 딴 나라와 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고 청와대와 집권 여당은 좌파 독재를 완성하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온 국민을 분노케 한 조국 사태를 시작으로 부산의 유재수 부시장, 전 부시장 감찰 무마 사건과 울산시장 선거 청와대 개입 사건까지 검찰 수사로 하나 둘씩 실체가 드러나고 있지만 청와대와 여당은 사과 대신 오히려 매일같이 검찰을 협박하기만 몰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다하다 이제 엊그제에는 검찰 수사 대상인 청와대 참모들이 민주당 대표 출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앞세워 자신들을 수사하는 검찰 라인에 대한 인사 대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독재 정권임을 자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오만한 정권을 그냥 두었다가는 우리 모두가 역사의 죄인이 되고 말 것입니다. 반드시 자유한국당이 이번 총선에서 압승을 거두어 심판해야 합니다. 어쩌면 이번 총선 기회가 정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욱더 힘을 합쳐서 정말 부산에서 전국적으로 우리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그런 분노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전면에 나서 주십시오. 존경하는 당동지 여러분, 황교안 대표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됩시다. 뜻을 같이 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나아갑시다. 그리고 총선 압승으로 문재인 독재 정권을 심판합시다.
지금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임을 우리 모두가 잊지 말고 끝까지 싸워 나갑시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주십시오. 끝으로 새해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가정에 웃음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년에 황교안 대표께서 목숨을 건 단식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많은 정치인들이 단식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단식을 했지만 그 단식은 위선적 단식이요 거짓말장이 단식이었습니다. 제가 정치인들 중에서 가장 진실된 단식은 황교안 대표였다고 저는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거짓과 위선과 가식으로 점철되어 있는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심판합시다. 사기적 국민을 속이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애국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2020년 총선 승리를 통해서 이 비정상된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데 도와주십시오. 저희 자유한국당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모자랍니다. 하지만 황교안 대표와 함께 진실되고 정의롭고 바른 길을 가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부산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는 흰 쥐띠해라고 합니다. 부요와 번영, 결실을 이야기하는, 상징하는 흰 쥐띠입니다. 작년에 참 어려우셨죠? 힘드셨죠? 이제는 금년에 우리가 꼭 작년의 고생, 우리의 노력들을 열매로 맺어서 이제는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금년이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합시다. 그 분기점이 뭐냐? 네, 4월 15일이 즉 95일 정도 남았는데 이 총선에서 우리가 생각도 하지 못했던 그런 압승을 거둬서 금년은 행복하게 삽시다, 여러분. 작년에 이 정권에 행한 무도한 짓들을 여러분이 잘 보셨습니다. 512조 예산을 날치기 했어요. 선거법도 날치기 했습니다. 공수처법 날치기 했어요. 여러분, 선거법보다 더 공수처법이 중요하다고 이 민주당이 그랬는데 왜 그랬을까요? 요즘 우리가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들이, 청와대에 있는 측근들이 유재수 사건 감찰 막아버리고 또 송철호 부정선거 막아버리고 부정선거 행하고 그랬죠? 이런 청와대의 대통령 핵심들이 그런 짓을 했다면 그 정점은 과연 누굴까요? 그런 명확한 정점이 없이 어떻게 청와대에 있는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다 나서서, 정부까지 나서서, 민주당까지 나서서 이런 일들을 했겠습니까? 그 정점은 누굴까요? 우리가 반드시 그 실체를 낱낱이 밝혀서 심판해야 되겠죠? 오늘은 문재인 정권에 대한 규탄은 여러분이 하셨으니까 저는 우리 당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조경태 최고위원 말씀하셨지만 우리 당 아직 부족하지요? 아직은 부족합니다. 왜 그런 부족하게 됐느냐?
제 앞에 비대위가 있었어요. 기억나십니까? 그 앞에는 홍준표 대표 체제인데 다 끝 못 마치고 중간에 물러났지요. 그 앞에는 또 인명진 비대위, 그 앞에 탄핵, 그 앞에는 김희옥 비대위, 비대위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이 힘을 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좋은 인재들 다 빠져나가고 국민들의 신뢰와 사랑은 바닥에 떨어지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때를 여러분이 보내오셨습니까? 그래도 우리 부산 애국 당원 여러분들께서 당이 다 무너질 때, 지지율이 7% 8%밖에 안 될 때도 우리 당을 굳게 붙잡아 주셔서 지켜주셔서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 살아나고 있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버텨주셔서 바닥까지 갔던 우리 자유한국당이 이제 지지율 30%를 넘는 그런 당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지만 망해가는 길을 가는 그런 정권과 부족하지만 날마다 혁신하면서 내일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는 정당하고 결국 누가 이기겠습니까? 우리 자유한국당 승리하겠죠, 여러분? 엊그제 우리 두 번째 인재영입 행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엊그제 있었던 인재영입 행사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번에 들어온 인재들 괜찮죠? 사실은 탁월하죠? 젊은 청년들 두 명입니다. 38살, 29살, 용기 있게 인권 침해에 맞서고 미투에 맞서는 이런 젊은 인재들이 우리 당에 들어왔습니다. 이 당원들이, 이 인재들이 한 말이 뭐냐면 자유한국당에 들어올까 말까 망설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과연 이 당이 지금까지의 국민적 불신을 극복할 수 있겠나? 그런데 우리 당에서 설명을 쭉 듣고 우리 당이 이렇게 변화해가고 있다. 장애인들도 잘 챙기려고 하는 정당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또 미투 피해자들, 용기 있는 사람들 도와주고 지켜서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쭉 듣고서는 아, 그럼 우리가 미래를 보고 자유한국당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왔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의 변화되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부족하지만 이제 96일 뒤에 총선에서는 95일인가요? 6일인가요? 그 90 며칠 뒤에 총선에서는 우리가 변화된 모습으로 국민들의 지지와 응원과 박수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제는 우리 전국의 당협위원장들이 일제히 사퇴서를 냈어요. 얘기 들으셨습니까? 우리 여기 위원장님들 계시는데 사퇴서를 다 냈습니다. 왜 냈느냐? 좋은 인재 우리 당에 많이 들어오고 또 그분들과 정정당당하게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기회를 주겠다. 그런 용기 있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당협위원장들, 위원님들께 감사의 박수 쳐 주시기 바랍니다. 하더라도 훨씬 나중에 할 수 있는데 이왕이면 일찍부터 공정 경쟁을 하게 하겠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더 귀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초재선 의원들이 앞으로 자신들의 거취에 대해서 당 지도부에 다 맡기겠다. 통합, 혁신, 우리 당 지도부에 다 맡기겠다. 이래서 70명 내지 88명이 서약서를 써서 저에게 냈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내 미래를 당에다 맡긴 거예요. 당을 믿지 않으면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정말 똘똘 뭉쳐가고 있습니다. 당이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옛날의 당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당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통추위를 만들었어요. 통합추진위원회. 우리 헌법 가치를 존중하는 모든 정치 세력들이 하나로 뭉치자, 통합하자. 정말 어렵고 힘들었지만 일단 통추위를 열었습니다. 통추위가 만들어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를 이제 합쳐야 된다는 마음이 모여진 것이 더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이 문재인 정권 심판하고 이기려면 똘똘 뭉쳐야 되겠죠.
우리 당 안에서 똘똘 뭉치고 당 밖에 있는 자유민주 진영과도 똘똘 뭉쳐야 되겠죠. 그리고 시시비비 가릴 것 있어요. 또 네 잘못했다, 네가 잘못했다 말할 거 있죠. 그렇지만 그것은 이겨놓고, 문재인 정권을 이겨놓고 그리고 차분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먼저 싸우면 어떻게 우리 문재인 정권이 이기겠습니까, 여러분? 당은 쇄신해가고 또 제 민주 세력은 통합하는 쇄신과 통합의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 신뢰를 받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서 나라를 다 망가뜨리는 문재인 정권, 대한민국보다는 북한 생각만 머리에 가득한 문재인 정권, 우리의 외교안보도 다 무너뜨리고 있는 이 무능한 문재인 정권, 여러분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심판하려면 힘이 있어야죠. 그래서 뭉쳐야죠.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혁신하는 거죠. 우리를 새롭게 해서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서 국민과 함께 문재인 정권 심판합시다. 우리 부산 시민들은 어려운 때마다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을 지켜왔던 애국 시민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6.25 전쟁으로 밀려가지고 정말 이 땅에 한 귀퉁이만 남아있을 때 마지막까지 버틴 게 우리 부산 시민 아닙니까? 그래서 유엔군 들어오고 미군 들어오고 반전의 계기를 만들었지요. 위기의 때마다 우리 부산 시민들 큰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힘을 다 모아서 부산에서 열기를 일으켜서 이것이 창원으로 가고 또 대구로 가고 또 충청권으로 가고 서울까지 가서 이런 심판의 큰 물결이 이 정권을 뒤덮을 수 있도록 여러분부터 우리 나서서 싸웁시다.
이깁시다. 나라를 되찾읍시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큰 박수로 2020년 자유한국당과 부산시민 모두의 건승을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화이팅!
화이팅!
옳은 소리.